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더마르스, 이제는 그냥 대놓고 직원이 2명입니다. 매우 심각한데 아마 사실상 이번 영상이 더마르스 관련해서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잠수를 타거나 rug pull을 한 프로젝트는 고소고발 이런 걸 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절차들이 있겠지만 사실 피해에 대한 입증이 굉장히 어려워요. NFT들은 꼭 그렇거든요. 그런 현실들이 좀 있는데 일단은 어떤 내용들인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더마르스 평점 2.7점에 50만 이상 다운로드, 주식회사 더마르스. 더 이상 여기서 뭔가 움직임이나 변화가 없다는 게 가장 심각한 부분입니다. 좀 더 내용을 보면은 제가 너무 갑작스럽게 등장해서 월요일이기도 하고 해서 그런데 최대한 매일 와서 인사라도 받겠습니다. 최근 블록체인 행사들도 있고 미팅이나 여러 사안들이 있을 경우는 못 올 수 있으니 미리 양해도 부탁드립니다. 질문이나 의견 등이 있다면 와서 피드백도 드리고 진행 상황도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어떤 소식도 없고 어떤 내용도 전혀 없다라는 거, 그게 사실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내용 보면 이렇게 지금 총 인원이 2명으로 돼 있어요. 최근 1년간 입사자 1명, 최근 1년간 퇴사자는 20명입니다. 점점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2명 있어요. 사내이사에서 1명, 그 다음에 대표이사에서 1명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둘은 예전부터 더마르스 초기 멤버가 아니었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더마르스가 결국에는 2명의 직원을 빼고는 다 퇴사를 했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 2명의 직원 중에 대표가 뭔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현재까지 아무런 소식도 없이 계속 잠수만 타고 있다는 거예요. 소문에 의하면은 빚이 뭐 1,000만 원이 있다, 근데 그것도 못 갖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은 있는데 사실 확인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브릿지 사이트 들어가도 아무 의미가 없는 사이트가 돼버렸죠. 이제는 뭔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한 그 느낌. 저도 이 브릿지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컸었는데 지금 하는 움직임들 보면은 좀 실망스럽고 앞으로는 이 브릿지도 기대해 볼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내용 보면은 더마르스 공식 사이트입니다. 그 당시에 사이트는 정말 고급지게 잘 만들어 놓은 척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뭔가 소식들이 하나씩 하나씩 점점 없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더마르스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도 이렇게 잠수를 타는 편인데 아마 앞으로는 점점 더 잠수를 타고 이렇게 조용하게 사람들이 넘어갈 줄 알고 slow rug pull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더마르스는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쿠아팜의 NFT에 당시 이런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다 그냥 박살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대놓고 그냥 직원 2명이 전부다 라는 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더마르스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